여기 방 좋을까? 좋아 보이는데?
우와!
일단 새 건물이잖아요. 그나마 제일. 와, 정말 오랜만에 온다. 우리 저번에 술 먹고 여기 내려가지고.
여기 옛날에 우리가 쓰던 건물.
그렇지 않을까, 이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인가? 네 번째인가?
한 이쯤?
어, 이쯤 우리 방이었다. <laughs> 안녕.
이거 원래 없던 건데.
집 있다, 한 번. <laughs>
저기 제일 장사 잘 되나? 빵까지 있다. 어! 에그타르트 팔 것 같이 생겼네.
어, 팡아요. 저기 그림이 있어. 아, 여기 옛날에 저 삥집이랑 같이 했었는데.
아, 여기 많이 생겼다.
일단 밥 먹고. 야, 한국 짜장면도 그대로 있다. 아니, 근데 사람이 없는데? <laughs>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야, 난 여기.
여긴 고기류가 많이 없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. 어, 이 고양이.
야, 돈 많네.
맞아, 이 아저씨 돈 많아. 어, 뉴로 다 같이 있네.
헐. 아, 이것도 먹고 싶다.
엥, 여기 무슨 일이야?
뭐야, 이왜 예뻐졌어?
<laughs> 예쁘게 꾸몄네.
얘 점점.
복사?
냉면. 어, 아, 그대로 있네. 어, 냉면. 저기 마라샹궈. 저거 존맛해.
맞아. 어, 사람 불 다 꺼져 있는데.
그니까. 시장 어디가?
일단 뭐 있는지만 보자. 여기 막 채웠나 보다.
어. 맞아. 야, 쟤 너무 오랜만이다.
역시 맛집들은 그대로 다 있네. 미친 미친!
미쳤다. 여기 원래 과일 팔던 데 아님?
한번 들어가 보면 안 돼? 나 궁금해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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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맛있는데.
우와, 뭔데? 야, 이 술안주 아니야, 이거?
나 여기서 살래. 나 여기서 살래.
야, 술안주인데? 나 뭐 개좋아.
야, 핫도그 핫도그.
어, 이거, 이거, 이거.
한국에.
한국에. 나 이거 얘, 이거 닭가슴살 있어.
야, 그. 어, 수박도 있네.
우와, 우와.
우와 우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.
다이어트 하기에 딱, 어, 수박 뭐야?
빵도 여기 있네. 영롱하다.
진짜 일본 갔다 와 빵 봐, 어머. 맛돌이 계속
어, 딸기맛 우유. 바나나 우유다, 바나나 우유.
끝나버렸다.
어, 맛있는 거 많네.
이 오뎅 냄새 너무 맛있어.
어, 인정. <laughs> 냄새 맞아.
야, 저거 냄새가 대박이다.
뭐 먹을래?
말하지 마.
헐.
아, 싸네. 개 좋아. 여기서 공부하고 싶다.
과일 가게.
나 떠나고 싶지 않은데?
여기서 한 삼 년 다니면 안 되냐?
다시 입학해.
<laughs> 아, 잡화점 원래 있었는데 이렇게 따로 바꿨네.
그러니까 마트에 되게 쬐끔
야, 근데 옷은 다 별로다. <laughs> 어, 핸드폰 가게.
그 아줌마가 친절했는데 여기 가야 되나? 친절했다고?
여기 먹을 거예요. 당면. 너무 많이 먹으면 턱이 아파서 조금만. 세 개?
지금 약간 눈 돌았는데?
이거 꼬지 넣어야 돼, 꼬지. 꼬지 한 개.
내가 떡?
어?
치즈 떡?
어? 어, 아닌데.
떡은 안 먹었어.
이거 돈가스 하나 넣고. 고기. 고기가 다 얼었구나. 좀 아니. <laughs> 좀 아니. 이거 넣어볼까? 그 다음 뭐 넣지? 아, 팽이버섯.
내가
넣고. 아, 감자, 감자.
너.
감자 두 개. 너무 적나?
아, 나 몰랐다.
일산하오.
이게 이래서 문제야.
음! 마라샹궈 먹겠습니다. 음! 음!
네.
다른 휴대폰 가게 어디? 여기요?
어, 안에 들어가니까 휴대폰 하나 있잖아.
일단 하나 가보고 다시.
너무 예뻐. 왜? 모든 걸로 큐알로 해요. 한 말이야. 개인이. 근데 거기는 택시처럼 안 되고 그냥 그냥 일반.
별다고 신나봐.
하교할 땐가 보다. 우와.
응? 아니 순식간에 <laughs> 애가 끝도 없이 나온다.
이래가지고 내 새끼 찾겠나?
<laughs> 진짜 많아. 와.
근데 이게 우리가 가는 게 어? 아, 그러니까 우리 가는 게 요금제 바꾸려고 가는 거잖아. 네. 그러니까 이거
<laughs> 유로 세 개.
유로 장식 아니었음.
아, 진짜. 아, 짜증나. 여기, 여기 있어야 돼.
개눈
무조건. 다 나온다.
없다, 없다. <laughs> 백 퍼센트 없다.
내 생각에도 없다.
아추, 아추.
야, 이것 좀 봐. 야, 이거 진짜 심하다.
이거 오반데?
아, 이거?
아, 이렇게 썼는데.
아, 이거 심하다.
나도, 나 고기 이만큼.
와우.
오늘 진짜 레전드다.
확연 안 하고 다른 거 한번 써본다.
국물은 맛있네. 그냥 음, 마라탕 국물에 면 있는 그런 느낌.
음. 진짜 어이없는 맛이다.
<laughs> 이건 너무 사기다.
한국에서 이렇게 하면 면 먹는다고.
그러니까.
음.
너무 심하네.
계란은 한 개 들어있네. 여기 보니까 계란이 있네, 밑에. 보세요.
아, 어플이 없어. 아, 어.
아, 그래요?
어플 안 깔아야겠다. 나 이거 진짜 존나 좋아해.
난 되게 좋아하는데. 우와, 우와.
<laughs> 우와 이러고 있네.
어, 나 진짜 좋아해.
근데 지금 방금 거 너무 약했다.
나 그래서 저번에 올 때도 창가에 앉아서 계속 구경했대.
야, 근데 문 닫으면 안 돼. 너무 무서운데?
응?
너도 그때 커튼 치고 찍었어?
어. 불 끄고.
근데 나 지금 커튼에 좀 감싸져 있는 것 같은데.
약간 파묻혔다고 해야 되나?
바람 때문에.
이거 받을까?
어, 어.
어,
아, 찍혔다, 찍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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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거 온다. 그가 온다. 번개.
온다, 온다.
진짜 밀당 조직이 안 해. 아, 나 신발도 안 신고 있다고.
신고, 신고.
안 돼. 신으러 가면 번개 친다.
아, 진짜 웃기다.
신발 신으러 가죠?
한번 갔다 와봐. 진짜면 진짜 웃기겠다.
진짜 한번 가본다.
커튼까지 치고. 아무것도 없었어.
새끼, 내 말 들었네. 쉽게 안 넘어온다 이거지?
오케이.
쉽지 않네.
찍었다, 찍었다, 찍었다.
안 잠기나?
어. 그냥 이러고 자자. 어쩔 수 없다.
바다 도시긴 하네, 진짜.
뭐라고? 할아버지?
아니, 바다 도시.
아, 바다도시. 아, 참. 우와. 진짜 땅이 넓으니까 바다도 넓다. 그러니까 그러면 오줌, 오줌 검사 안 해야지, 소변 검사를.
이 사람들 오줌 싸는데 그럼 다 피자 안 먹게라.
아, 그래서 난 안.
活动多多，欢迎进店品尝。
네. 약간 중단발로 나오면 너무 잘생긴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.
맛있겠지요.
나 그런 사람 너무 좋아.
하얀 사람 아이가?
아, 진짜 맛있겠다. 냄새도 완전 좋아. 어, 잘 먹겠습니다.
앉아가지고. 네.
진짜 맛있겠다. 진짜? 어, 떡도 있네. 야, 이거 완전 해자다.
나.
응.
음, 음.
닭발 너무 잘 골라줘.
아, 별로 안 매운데?
응. 이거 란데.
꼬미. 나는 닭발 안 먹으니까 다 먹어.
네.
닭살이래요. 음, 음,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이 집 왜 몰랐지? 가리비.
마늘.
와, 진짜 맛있다.
음.
그럼 하나 시켜서 나눠 먹어도 될 뻔했다.
음.
이거는 딱. 다행히 취향 차이가 아니고 쪽파였네. 새우, 새우는 여기다가 끼고.
어, 마라롱샤.
어, 맞네. 그거 진짜 먹을 거 없는데.
아, 집게 뺏어줬다.
새우. 아, 새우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하트 하고 싶다. 좀 기다려, 기다려. 하트, 야, 어때?
그냥 먹어. 약간 철들이 동생 같다.
맛있어. 당근.
음, 감자인데?
응? 음, 먹을만하네. 이거 생강인가? 옥수수. 야, 진짜 혜자다. 와, 감동적이다.
음. 이게 초코 맛이야.
음. 물필이 물 조심해 먹어야 돼. 전복. 뚝뚝 흐르네. 이거 하나 먹어볼까? 꽃게. 꽃게 다리 어디 갔노? 나 원래 탄산 진짜 안 먹는데. 중국 오면은 어쩔 수 없이 많이 먹게 돼 있어. 갈아주네. 谢谢. 새 걸로.
给我来点小米辣跟酱油。
새우만 있는 것도 있고 닭날개만 있는 것도 있고. 다른 거 먹어보자.
싫었다. 응. 조명이 왜 이래?
네.
와, 항구 도시 같아.
맞지 않을까요?
헐. 여기 핀이 더 많잖아. 와. 엄마, 엄마. 야, 여기 반대 그거 있더라, 집, 그거. 와, 근데 이게 진짜 다 몇천 원밖에 안 한다는 거잖아.
나 진짜 리본이 너무 좋아.
별로 안 예쁘긴 한데 일단 대충 가격 보면 십구 점 구이야. 미친. 헐, 여기 집게가 더 많잖아. 진짜 너무 살기 좋다. 누나? 와, 진짜 예쁘다, 하늘. 하늘 그냥.
그냥 파란색인데?
음. 아, 이런 하늘을 내가 몇 년 만에 보는 건지 모르겠네.
진짜 파란 하늘이.
진짜 안 찍힐걸?
맞아, 지금 택시 아니라서.
진짜 눈에 보이는 대로 카메라에 담기면 좋겠다.
음. 어, 보인다, 보인다.
지하 이거.
진짜 예쁘다. 무슨 다리 이래? 이것 봐, 이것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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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점이, 초점이 먼지를 잡아버렸네.
우와, 이거 뭐 하는데요?
약간 민들레 같이 나오는데.
그래서 반품 안 할 수 있, 반품 안 해도 되게 되니까.
짜잔. 이거 핀이랑 이것도 핀. <laughs> 이건 치실. 왜?
<laughs> 왜 이래 오늘?
약간 오늘 그, 그런 날인가 보다.
이거 곱창 밴드.
신기하네 오늘.
그 다음에 또, 또 없나? 아, 이게 핀!
오늘 영수증 사랑해야겠다.
이거 핀 예뻐. 핀이랑 이거 반팔, 이거 코트.
잠깐만.
짜잔. 뭔가 바꿔야 할 것 같은 필이 온단 말이야. 그다음에 코트. 코트. 이거 진짜 잘 샀다. 진짜, 진짜, 진짜.
그래, 이거 잘 샀네.
이게
아니, 저 엄마들 선글라스 위에 해가지고 이래도.
예쁘죠? 집게핀 두 개.
아, 근데 바다 가면 크록스 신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좀 모래 존나 들어갈 것 같아.
뭐 먼저 해볼까?
투명.
오. <laughs> 투명.
근데 투명이 어울릴 것 같다, 니랑.
어때요? 어때? 이렇게 하는 거 맞아, 근데?
근데 머리가 좀 많네?
맞지?
응.
응. 아, 진짜 머리숱이 많은 것도 문제네. 보림아, 지금 어때?
그죠?
좀.
어, 그거야. 근데 집게 터지려고 하는데?
아, 나 발등에 모기 물림. 아, 계속 발을 물었어.
엥?
간지러웠어. 아무 생각 없이 발을 긁었어. 아, 집게씨 힘을 내요. <laughs> 도대체 무슨 일이? 아! 얘가 이렇게 막아놨네.
아. 근데 그래도 어 지금이 좀 나아.
<laughs> 아, 괜찮아?
응. 아침에 머리 감고 그냥 안 감고 그러고 학교 가면 되겠다.
<laughs> 오케이.
야.
<laughs> 보림은 어때?
그거 너 그거 택 빼봐.
아, 택 됐다. 혹시 안 맞으면 어떡해?
근데 그 그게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.
어쩔 수 없겠지. 그래?
응.
그 다음 두 번째 핀.
아, 이제 송구리는 여기 껴줘야.
다음 곱창 밴드. 이건 그냥, 그냥 여름의 포인트. 조심해서 잘라야지. 이렇게. 좀 빡세네.
아야 아야 아야.
잠만요.
어, 어, 예쁘다.
근데 집게도 괜찮았어.
뭐야?
찍.
예쁜데?
응.
근데 나 안 예뻐. 이렇게 됐을 땐 예쁜데 이렇게 꽂았을 때 이상해. 너무 깎아서 깎아져서 그런가? 음. 지금 뭐 그 약간 약간 소리는 약간 그건데 그 뭐지?
야, 가볼래? 아, 여기 아, 맥주였잖아, 맥주.
이미 가는 중. 그러니까 꼬치집.
哦，你住这盛世观澜是不是？
네.
저게 맛있어.
식당 꽝빙 진짜 맛있겠다. 이걸 왜 이제 알았지? 나 진짜 중국 알았으면 엄청 후회할 뻔.
나도.
그냥 중국 유학생 아님 나는 이때까지.
哪边有钱？
<laughs> 아, 짱난.
나 질투가
<laughs> 짱난.
我说恁，
저월. 갑자기 막 이십이 원 막.
아, 비싸다고 할걸.
<laughs> 아, 탈 거야. <laughs>
我像韩国干活。
맞아.
사대 보험까지 들어준다고 하네.
여덟 배네. 천 몇백 원이고 거기는 한 팔천.
음, 생긴 게 진짜 미쳤는데.
맛있겠다. 아.
아, 진짜 오랜만에 본다.
난 나도 저거 안 먹어야지.
저거 뭐예요? 양파?
해야죠.
맛있어.
고도 고도.
계란도 막 두 개 넣어주는 데도 있고.
중국 오면 팽이버섯 무조건 먹어야 돼.
맞아.
어.
귀신 든다 이가 괜히.
아, 여긴 드는 게 별로 없구나. 그래서 십이 안이구나. 어, 냄새 맛있죠? 어, 새콤한 냄새 나.
감정이 있다.
그냥 귀여워.
아, 快点快点. 안녕. 내가 快点라는 거 알아들었나 봐. 우리가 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갈 길 가고 있는 거란다. <laughs> 이렇게 붙이고. 예쁘다. 맛있겠다.
한 개, 한 개만 갔을 거라, 나.
몇 개지? 네.
<laughs> 금요일에서 해야 돼.
백. 음, 음, 음.
일 리터짜리. 진짜 크다.
어떻게 먹어, 이거?
일단 뜯어볼게.
Yes.
뭐라고? <laughs>
이거랑 이거랑 같은 맛이야.
이것보다 더 핑크 색깔인 거 있잖아. 그게 진짜 더 맛없어.
아, 그건 진짜 색깔
와, 콜라 아님 콜라? <laughs>
<laughs>
콜라라고 해도 믿겠다. 음.
네?
음, 맛은 좀 그렇게 맛있진 않네. 따로 먹어야 돼. 근데 태풍 오고 나면 더운 거 알지?
아,
아씨, 닭볶음탕 개 맛있겠다.
음, 맛은 별로다. 소맥 맛 나.
음,
아, 그럼 맛있겠는데?
<laughs> 음, 한입 먹어볼래요?
음. 아, 그런 애들 옆에 있으면 재밌다. 약간, 약간 얘기하다가 한 번씩 던지는 애들.
음, 음,
응.
엥?
음.
정답 국수.
안 끊었어.
오케이. 내 사진은 이제 웬만한 거 다 가려냈지, 가려냈네.
에어드롭 다시 켜볼게요. 예! 오늘 태풍 오는 날! 근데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면 진짜 웃기겠다. 아, 谢谢.
음, 하늘 맛있다. 알겠지, 알겠다. 아무도 없어. 아니, 요거 굴소스. 하고. 어, 땅콩. 아니, 땅콩이야, 땅콩아.
아니, 땅콩가루 넣으면 진짜 맛있어.
나 이거 어디다 막
아, 마늘.
볶음밥 한 끼 할.
볶음. 그래, 근데 이거 마라탕집 하면서
너무 많네. 두 개 만들어야겠다, 소스.
이건 뭐야?
너무 많이 났네. 谢谢.
아저씨한테.
과자?
뭐, 뭐를, 뭐가?
저거 뒤에 과자. 谢谢. 저거 은근 맛있어서 우리 한.
어, 내 거 약간 마늘 많이
아, 내 것도 그때 다 마늘 아니면 땅콩이라서.
어, 언니 거 맛있다. 일단 먹어볼래.
어, 내 것도 완전 마늘이야.
마늘 많이 넣어.
응.
초점이 안 잡히네. 그냥 먹을게. 음, 와우, 마늘. 그냥 마늘.
응, 그냥 마늘.
근데 옆 사람은 얘기 못할 것 같은데. 어, 근데 이 바람에 저 나무가 저만큼 꺾였으면 아까 그 바람 <laughs> 다, 다, 나무가 다.
날라가.
그러니까, 야, 이 꽃, 아, 꽃도 있네. 야, 마스크 누구 날라갔나 봐. 저기 낑겨 있다.
내일 또 택시 탈 거고, 며칠 동안 또 택시 타야 될 것 같고.
내일도 타야 되고. 아, 그냥 오늘 기숙사 가고 싶다. 맥주 줄까?
네, 아, 제가 가지고 올게요.
뜨거워.
잘 먹겠습니다. 음,
양 진짜 맛있다.
음. 언니 어떻게 양파 볶음도 잘해요?
그니까.
<laughs>
내가 오늘 마음대로 했는데.
마음대로 해서 맛있는 건가?
괜찮나?
네. 완전 내가 좋아하는 아삭아삭하면서도 약간 익으면서도.
어. 완전 안 익지도 않았고, 익지도 않았고, 나 딱 좋아, 진짜.
음.